You can't go back, that ass back. You can't go back, that ass so.
오늘은 어, 여름에 노출 있는 옷들 입을 때 안에 입을 수 있는 이너, 어, 그런 브라탑이나 이너 레이어드 할 만한 것들 한번 코디를 해보면서 영상을 한번 같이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앞파임이 많은 옷보다 이렇게 등파임이 깊거나 여기 옆파임이 깊은 옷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입을 때 이너가 엄청 고민이 되더라고요. 예쁜 옷들은 왜 다 등이 파여 있는지. <laughs> 어, 요즘 몇 년 들어가지고 이런 캡이 내장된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까 노출 있는 옷 입을 때 너무너무 유용하게 활용을 잘하고 있어서 노출 있는 옷을 입을 때 드러나더라도 어, 민망하지 않고 속옷 느낌이 없는 그렇게 레이어드를 잘할 수 있는 그런 브라탑을 위주로 한번 촬영을 해볼 거예요. 먼저 이거는 그냥 기본 끈나시 형태의 속에 캡이 내장된 그런 제품이에요. 네, 앞에가 브이넥으로 파여있고 뒤에는 엄청 파임이 깊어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브라 후크가 있는 그 아래쪽, 요 아래까지 파임이 있어요. 그래서 등파임 있는 옷을 입었을 때 이제 거의 노출이 안 되지만 어, 좀 살짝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냥 안에 뭐 탑을 레이어드해서 받쳐 입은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요런 거는 등파임 있는 옷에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 여름에 이제 샤랄라 하늘한, 하늘하늘한 그런 원피스에 뒤에 뒷파임 훅 들어간 거 되게 많잖아요. 특히 자라나. 그래서 그런 거를 입으려면 속에 이런 거 하나 사놓으면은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캡이 보면은 되게 막 나 캡이야! 약간 <laughs> 그렇게 캡 표시가 많이 나는 제품들이 많은데 요거는 캡 부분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잡혀있고, 그리고 요거는 되게 슬림 핏으로 몸에 딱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여름에 등파임, 앞파임 같이 있는 그런 원피스에 입으면 좋고, 끈 조절이 안 되는 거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 근데 또 이제 끈에 또 후크가 들어가면 약간 속옷 느낌이 더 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이건 정말 그냥 안에 나시티 하나 레이어드한 듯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을 때 정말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부러 컬러를 저는 요런 베이지 컬러로 가지고 있는데, 겉으로 아예 드러나게 레이어드 하고 싶을 때는 조금 컬러감 있는 제품을 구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앞뒤로 파임이 있는 티셔츠거든요.
노출이 되어도 그냥 레이어드한 것처럼. 그리고 얘는 짧은 브라탑이에요. 조금 전에 소개드렸던 얘에 비하면은 길이가 훨씬 짧죠? 일단 뒤에 후크가 없잖아요. 그래서 노출이 돼도 이제 좋은 거죠. 얘는 뒤에가 일자거든요. 앞에는 라운드로 되어 있고 얘도 캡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편이라서 좋았어요. 특히 이런 아이보리 흰색 컬러는 딱 입었을 때 이게 캡이 딱 똥 이렇게 뽕! <laughs> 나 캡이야! 이렇게 나오는 그런 제품들이 꽤 있는데 얘는 제가 입어본 거 중에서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편이었고 이제 뒤에 파인 옷이나 옆에 암홀이 넓은 옷 안에 요걸 입었을 때 이제 브라 느낌보다는 여기가 일자니까 그냥 이렇게 튜브탑을 그냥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요게 이제 후크가 있어서 끈 조절이 되는 장점은 있는데 노출됐을 때 약간 속옷 느낌이 나는 그런 단점은 있죠. 그리고 굉장히 슬림하게 타이트하게 정말 그냥 딱 달라붙어요. <laughs> 길이나 느낌은 딱 브라 느낌인데 어, 겉으로 노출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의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원단 느낌이 있는 것들도 있어요. 얘는 이제 레이스로 이제 소재감이 약간 있는 브라탑이고 얘는 원단이 깅엄 체크 원단. 이런 것들은 용도가 뭐냐면 아예 그냥 속옷 노출을 할 수밖에 없는 옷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앞이 홀터고 뒤가 이렇게 거의 힙 바로 위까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이런 옷은 정말 어떤 속옷을 입어도 보이거든요. <laughs> 니플 패치를 하지 않는 이상 속에 브라탑을 입고 싶은 경우는 그냥 노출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예 레이어드 느낌으로 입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안에다가 이런 티를 레이어드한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시스루 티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속에 브라탑을 입으면 그냥 브라탑을 레이어드라고 생각하고 비슷한 느낌의 원단 브라탑을 같이 레이어드를 해도 귀엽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레이스 브라탑은 티셔츠 위에다가 레이어드를 할 때도 있어요. 그냥 이 티셔츠 위에다가 이렇게 입는 거죠. 이렇게 입어도 귀엽더라고요. 이런 브라탑은 또 그런 묘미가 있습니다. 아예 그냥 대놓고 레이어드 할 수 있는 재미. 그리고 아예 그냥 겉옷으로 입을 수 있는 이런 top들도 있어요. 얘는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렇게 앞에 셔링을 잡아서 이렇게 올려서 입는다든지 얘도 이렇게 도톰하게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너로도 입어도 되지만 겉옷으로도 겸해서 입을 수 있는, 이건 운동할 때 필라테스나 이런 거 할 때 운동복으로 입을 수도 있고 평소에 나시티 대용으로 입을 수도 있고.
그리고 오프숄더를 입을 때는 끈없는 브라를 아직 입긴 해요. 오프숄더는 이제 어깨를 그냥 환하게 드러내고 입는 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끈없는 브라를 사용해야 되는 일들이 종종 발생해요. 여기 이제 암홀 넓은 옷이나 이런 점프수트나 끈원피스들 이런 거 입을 때 캡 내장 안 돼 있는 탑 제품들도 가끔 레이어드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입을 때는 속에 그래도 뭘 입어야 되니까 보통 이런 걸 입어요. 그래서 스킨 컬러로 이렇게 끈없는 브라 오프숄더 입을 때랑 이런 탑들 입을 때 입으려고 하나 가지고 있고요. 펀칭 레이스 탑인데 이렇게 아일렛 끈이 있거든요. 뒤에 스모크 밴딩이고 이건 원단이 예뻐서 어, 오버롤이나 저런 이제 끈 원피스 같은 거 입을 때 속에 가끔 입는 제품이에요. 들어가 있는 거 누가 만들어주시면 좋겠다. <laughs> 얘는 자라에서 산 거구나. 어, 요것도 그냥 오버롤 같은 거 안에 받쳐 입기. 얘는 특이하게 뒤가 홀터예요. 뒤가 홀터고 앞은 그냥 일자. <laughs> 얘는, 얘는 그냥 끈나시인데 얘도 그 캡 내장은 안 돼 있는 건데 얘는 이제 앞파임 있는 옷 입을 때 이제 아니면 이렇게 옆으로 넓은 파임 있는 옷을 입을 때 얘는 이렇게 여기가 앞이 높은 나시예요. 입으면 여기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입을 때 속에 브라를 해줘야 되는데 끈 있는 브라 하면 보이니까 얘가 홀터처럼 앞에가 좁거든요. 요럴 때 이제 오프숄더용 브라를 해주는 거고, 이제 정말 어쩔 수 없는 순간에만 착용하는 <laughs> 니플 패치. 어, 요새는 정말 안 입어요. 옛날에 이런 이제 브라 탑들이 많이 나오기 전에는 되게 많이 했었는데 어, 정말 이렇게 짧은 탑이라든지 정말 그래도 이거를 해야 되는 순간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일회용 니플 패치 여러 개 사놓고 그냥 하나씩 쓰거든요. 많이 쓰시는 분들은 이제 여러 번 쓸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그냥 한두 번, 한 철에 한두 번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일회용으로 구입하셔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살짝살짝 보였을 때 괜찮을 만한 그런 브라탑들을 위주로 소개를 드렸고요. 다음에는 음, 그냥 데일리로 컴포트하게 입기 좋은 그런 브라탑들도 한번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더운 날씨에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어, 예쁜 코디 하세요. 다음에 만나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